아니, 듣긴 들었는데 피검사에 무슨 들었는데.
빨리 와.
내가 꼴 먹어야 되겠나?
응. 안녕하세요.
아니 똥 좀 누르고 가자. 아, 씨.
아,
겁나 서울대병원.
안녕하세요.
두 분 다 괜찮으세요?
응, 괜찮다.
폐잔병이 돼가지고 저다.
누드색.
노란색 됐어?
됐네.
응, 노란색 됐네.
아, 바지 입히고 민재 까줄까? 까줘?
고모 당겨줘. 자, 이 고모 입에 갖다 줘.
이 뭐? 전기 매트가.
고모 입에.
너무 짰어. 이놈 짰어. 고모 한라봉인데. 우와, 결국 새거 삼. 간 봐봐.
삼삼.
나도 아.
지가 먹고 싶으면 이렇게 간바라 가는
아.
근데 애미는 부모를 나누면은 자식이
죽이네. 아 해봐라 아.
보내줄게. 아, 한다.
깔끔하게 하는 거. 아, 있는데 찾아봐야 된다. 열심히 공부 중인 탕약.
수박씨 발굴 중인 구팡야.
됐네.
이게 엄마 이거거든 소스가.
나중에 음. 비빌 때 하지.
릴리
쩝.
또 최고요.
쩝.
민지 최고란다. 민주야, 고모 발가락 봐. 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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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민준아, 민준아, 고모 토닥토닥 해줘. 민준이 고모 토닥토닥 해줘. 토닥토닥. 토닥토닥 해달라고, 민준아. 고모 토닥토닥 해줘. 손가락 뒤에다 열어 열어. 민준아.
오?
엄마지.
고모 집? 네, 누구 집인데?
공지 가다 많이.
누구 집인데?
없다고?
어, 엄마가 봤나?
맞지.
엄마지.
고모 집.
민이 버섯 그거 냄새가 솔솔 나네. 우와. 음. 음. 안 좋았겠지.
그동안 이 집에 있다고 욕봤다. 응? 운지 많이 둘러씌고. 음, 그래도 예쁘게 생겼네. <clears throat> 잘 살아라. 먼지야. 또 서류에서 떨어지지 싶다. 그때 소...
어쩌는 간에 화이팅!
그렇죠.
파이어!
아이고, 옆집에서 싸울 줄 알겠다 좀.
앞으로 내하고 대화할 때는 콩글리시래, 콩글리시.
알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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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다. 알았다.
여보, 나는 당신하고의 커뮤니케이션을 콩글리시를 하고 있지만 you not want
음. 아이고, 한국말도 소통이 안 되는데.
English language를 안 했으면 아는 거야.
아, 한마야 뭐 어, 국회의원 연세라. 깔고 자, 깔고 자라.
You know? You know?
아이고.
아, 뭐 하는 게
아니, 혼자 살, 혼자 좀 있더만 사람이 와 일로 말문이.
그건 아니고 조금 같다.
그렇지. 이발이 볼택이 늘어진가 한 번 누우니까. 아이고, 이 마른 먹거리 내가 있다.
불 좀 였나?
My body fire. 활활.
아이고 지겨워 정말.
여보 사랑한대.
아이.
우리 딸 사랑한다. 어, 좀, 좀 그거 하더라도 참고 견디라. Bye bye, Merry Christmas.
아이.
더, 더 이상 이제 더 많은 자손을 낳지 않게.
나는 유기농 같다.
얘는 여기, 여기 사는 학교인가요?
아이고. 네.
이름이, 이름이 하파리?
예, 하파니. 뭐 때문에 못 그러는 거 몰라.
무서워.
뭐 무서워 엄마가. 뭐가 안 좋으면 성지곡 손지가 너무
왜? 싱겁나?
개미가 없는 거야. 응? 파김치라도 좀 줄까?
어. 이리 와.
이래도 보이긴 보이는데 조금 퍼져 보여.
우와. 저 평화의 전당 보인다, 뒤에.
그러니까. 이거 산에서 넘어갔대. 어, 그러면 아 그럼 그거 안 되겠지? 응. 네 짤. 세 짤 아니면 네 짤. 아휴, 아프지 마라. 뭐 아프고 싶어서 아프겠나마는 항상 그런 게 건강을 생각하고
학교 다니는 애들이랑 같이 이렇게 다니면서 점심을 먹다 보니까 내 혼자 아, 나 마라탕 안 먹어 이러면 좀 그러니까는
좀 그런 건 있다. 그런 건 있는데 그래도 니, 니를 생각해야 돼. 니 자신을 생각해야 돼. 그 젊은 아들하고 깐나 니는 늙었는데 이제.
몇 살 차이 난다고.
그래도
채연이가 내보고 아직 아기라 했다.
아이 그래도 나이는 못, 못 속인다.
응, 그치,
꼴짝하자.
케이티엑스 타는 게 이쁘다.
네.
별로 안 돼. 우리 우리 어, 뭐 할까?
된장 된장국.
네, 알이 차인 것 같아.
공장장님한테 말씀드렸었는데.
근데 경적택시는 서울 갔다가 손님을 태우고 와는데 쉽지 않거든요.
달달한 거 안 먹어.
그냥.
년도 에프오엠씨 일정이에요. 그래서 보시면 일월 뭐 삼십 일, 삼십이 일 날 이미 해서 한번
다음이 이제 삼월 이십일이에요. 십구 일, 이십 일. 그 다음에 사월 삼십 일, 오월 일 일. 보통 이렇게 한 이틀 정도 회의를 하니까. 자, 그래서 올해
금리를 인하를 좀 하지 않을까라는 기대가 있는데.
어, 내가 신인가? 막 그런 거. 강해지니까는. 네. 개들은 주인이 밥 주고 물 주고 막 잘 고치고 그러니까 어? 주인은 신인가? 약간 그렇게 받아들이는 애들.
지금 내 찍는 게. 왜? 응?
이거는 보자기 안 먹어도 되는데.
지금 내 찍는 게. 왜? 응?
뜨는 거 법각게 자식 할게. 니는 짝짝하게 틀린다.
병원 진단서, 의사소견서, 진료확인서, 진단서, 진단서 그러면 알아오는 수가 있나요? 네. 생일 노래 불러주세요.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딸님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해. 우리 뽀뽀 빨리 낫게 해주세요. 생일 축하해. 폭죽 먹네.